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저는 아주 잘 먹고 잘 컸습니다.
얼마나 크셨습니까?
육안상으로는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새로운 이모트를 하나 더 갖고 왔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저도 새로운 이모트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그 나비, 호랑나비, 호랑나비!
호랑나비!
한 마리가 죽었습니다. 핑을 찍어주시면
찍어주시면, 응, 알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저희는
만난 장소 각하를 가도록 할까요?
각하, 저희 처음 만난 장소가 각하였습니까?
설마 기억을 못하시는 것입니까?
기억납니다. 그럼 저희는 각하를 가도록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아유, 티키타카 너무 좋습니다. 아직 죽지 않으셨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각하에 가면,
아, 오늘 날씨가 좋구만. 많은 적들을 죽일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각하에 두 팀이 오고 있습니다. 옥상에 내려가겠습니다. 내려가십시오. 내려가십시오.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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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바로 오고, 1층 바로 오고.
뭐야 이거 업데이트 됐네 이거?
이
들어와! 아살라말라이쿰! 잡았다!
저기요?
뭐야, 총알이 없는데? 에?
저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아, 이 방송 설마.
<laughs> 아살라말라이쿰이요?
아니, 이잉 하시길래 하시는 줄 알고.
아, 제가 언제 이잉을 했죠? 이쪽 부분에는 사람들이 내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창문을 이용해서 들어가 준 다음 여기를 한번, 네.
그런가요? 상당히 그때보다 논리적으로 바뀌셨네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좀 실력이 늘었기 때문에 걱정이 없었습니다. Flare gun을 먹었습니다. 일로 오십시오. <laughs> 이거 flare gun 먹었으니까 유화각입니다.
저희는 인생 역전 가능. 아, 오케이.
유화각입니다. 예. 여기서 만약에 갑분싸를 하게 된다면 유바입니다. 유바.
유튜브 바이라는 뜻. 좋습니다.
좋습니다.
최근에 김브로님 만나셨는데 제가 선배인 것만 같았습니다.
최근에, 네.
아니, 주키니님, 김브로님 보고 좋아하시는 모습이 마치 제가 주키니님을 보고 좋아하는 모습과 동일해서 제가 선배네요? <laughs>
지금 어린 친구 좀 미안한데 개소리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니, 예.
감사합니다.
배율이 필요합니다.
아, 일로 와보세요. 제가 드릴게요. 이배율 아시죠? 이배율.
이 배율은 배율이 아닙니다.
배율이 아니라고요? 님 저번에 오토바이로 물탱크 위에서 존버하다가 이배율 맞고 죽으셨잖아요.
거의 뒤질래요? <laughs> 저기요.
아이,
내 머리 바로 위에는 보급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어떤 녀석이 나를 죽였다. 아니, 저걸 본다고?
아!
아이고, 아이고, 뼈가 부러진 것만 같았습니다.
아! 아! 저 구상 없는데?
아유.
대가리도 터졌습니다.
아,
엉덩이 뼈, 일단 데스캠 보고 올까요?
여기 수상합니다, 쟤들.
아, 핵이네. 아, 핵이네.
핵입니까?
아, 제가 지금 데스캠 보고 왔는데, 아, 핵이에요.
진짜 핵입니까?
아, 예, 핵이에요.
알겠습니다.
아, 나 진짜 잘하는데.
그러면은
야, 뭘!
핵이면은 어차피 죽을 거기 때문에 flare gun은 사치입니다. 핵들에게. 아시겠습니까?
핵 맞아요. 예, 알겠어요.
제
뭐야? 뭐야?
위치를 알고 있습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조용히 하십시오.
데스캠 안 봤는데 진짜 핵인 것 같아.
데스키 안 봤습니까? 잠깐만, 핵인 것 같은데.
봉쇄. <laughs> 여기는 고인물만 올 수 있는. <laughs>
씨바. <laughs> 아, 이쪽이지?
핀!
아니야. 응, 아니야. 제가 알겠습니다.
아니, 죄송한데 그 구독자 애칭 뭐로 정하셨어요?
쭈꾸미요.
아, 그 쭈꾸미 말고 저는 원하는 게 있었는데.
닥치세요. 이거 오고 있거든요.
물탱크에 올라가 버렸습니다. 좀 무섭습니다.
안 무서우면 됩니다. 거기서 뭐 하십니까?
춤추고 계십니다. <laughs> 살려주세요. 살려드리겠습니다. 살려드리겠습니다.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우리 집 들어왔습니다. 나 권총밖에 없어.
야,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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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내 뒤에 사람 있어. 총이 없습니다.
저 권총밖에 없어요.
저 어그로 끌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왼쪽. 뭐야? 나야 이 미친놈아.
죄송합니다.
나야 이 미친놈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알겠습니다. 예. 밖에 사운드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왔습니다.
잡았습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좋았습니다. 아주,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다 가져가. 아니, 템을 다 가져.
아주 좋았습니다. 친구 나 뚝딱.
총알이 없는데? 저 20발밖에 없는데.
저만 믿으십시오.
저는 3발에 5명을 죽입니다.
조용히 하십시오. 뭐 원티드입니까? 조용히 하십시오.
존윅입니다.
존신 아닙니까? 오른쪽. 가자.
오케이, 가요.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잠깐, 나 총알이 없어. 나 양말이야. 이 안에 들어왔어요.
어디야?
저 총알이 없어요. 그 방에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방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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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에. 그 방에, 이 방에, 이 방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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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 방이 어디야?
여기, 여기, 여기 문 닫힌데 총알 박힌데.
호?
일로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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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똑딱, 딱, 똑똑딱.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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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 이거 먹어, 먹어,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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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먹.
야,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잡으면 인정.
잡았다. <laughs> 제가 생각해도 어떻게 잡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이게 유튜브 각을 위한 집념이 아닐까, 예, 싶습니다.
집념. 천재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런 소리 자주 듣습니다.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저 혼자 하겠습니다.
많이 좋아지셨네요.
어떤 게 좋아졌죠?
솔직히 님 처음 만났을 때 좀 화나신 것 같은데. <laughs> 죄송합니다. 좀 쫄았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좀 멋있어가지고.
알겠습니다.
그만하세요.
저희는 차를 먼저 구해야 합니다.
무서워요. 그만하세요.
비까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이런 날이면.
막걸리에 파전 한 잔이, 파전 한 잔이 아니죠. <laughs> 막걸리 한 잔에 파전이죠.
<laughs>
저기 앞에 차 가는 것 같은데요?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앞에 사람.
저 가는 거 아닙니까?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있다.
핵인가요?
핵 맞아요. 이거 나 두 번 다 똑같이 맞았어. 이거 진짜 핵 맞아. 아니, 왜 이렇게 핵이 맞아?
아니, 왜 이렇게 핵이 많지? 패치되고 핵이 풀렸네?
저 기절하고 나서도 헤드 맞고, 이제 마지막 한 방 때도 헤드 맞았습니다.
와, 씨바!
봐봐요. 핵 맞다니까.
야, 핵이네. 야, 잠깐, 왜 이렇게 핵이 풀렸어, 이렇게.
핵 맞다.
뭐야. 핵이 왜 이렇게 많이 풀렸어?
카구팔 리드 샷을 그냥 때려버립니다.
핵 왜 이렇게 많이 풀렸지?
아, 이뚝이라 한 방인데. 아. 이? 와, 내밀고 있는 거 봐. 와, 개무섭다. 개무서워. 이거 수류탄 까보죠? 한번. 그렇지. 당신의 손은 핵과도. 오, 나이스! 앞에서 춤춰요.
이게 접니다. 아싸, 호랑나비 한 마리가.
자세가 상당히 한 마리가. 짜라라라라라라라라. 세웠다, 미친. 두 명 어떻게 이겨? 나이스. 오! 오!
조용 안 해? 야!
아, 죄송합니다.
니 조용히 안 해?
<laughs> 진짜 죄송합니다.
야! 니 조용히 안 해. 니 때문에 하지를 못하겠어, 게임을. 야! 조용히 안 해? 니 때문에 지금 게임을 못하겠어. 어? 새끼 봐라. 형은 에임 안 좋은 거 알잖아.
그리고 두네.
형! 실력 알잖아. 왜 그래? 마!
8.0, 8.0.
뭘 8.0이야. 뭐, 두 명이기 때문에 죽었다? 어허.
안녕하세요.
너 뭐라. <laughs> 안녕하세요.
주키니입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혹시 성대모사 가능한 거 있습니까?
당연하죠. 개 많아요.
한번 어떤 거부터?
도라에몽부터 하겠습니다.
도라에몽, 오케이.
헬리콥터.
오! 그러면 저는 그 도라에몽에 나오는 선생님 성대모사 한번 해보겠습니다. 친구야, 숙제는 다 했니? 똑같습니까? 친구야, 숙제는 다 했니? 그럼 퉁퉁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야, 도라에몽 그건 뭐냐? 나도 줘봐라.
이거는 대나무 헬리콥터라는 거야.
와, 잘한다. 근데 진짜 잘한다. 도라에몽 말고.
뭐야, 여기 못 올라가게 이거 낮췄어 이거.
응, 여기 올라갈 수 있어?
어떻게 올라갔어?
그건 반말이야?
어떻게 올라갔어요?
혹시 이누야샤 아십니까? 저 이누야샤 나락 성대모사 할 줄 압니다.
죄송합니다. 오, 고고.
내 이름은 나락 이누야샤. 그렇게도 이 사원의 구슬 조각을 갖고 싶으냐?
자, 먹어라! 그리고 힘을!
자, 먹어라. 내 도끼에 범벅이 되어 죽어라.
나는 21세기 고양이형 로봇.
안녕, 난 도라에몽이야.
그만하세요. 한 번 더 하면?
도라에몽이야.
폭탄 하나 더 나갈 수 있어요.
나는 십자 드라이버야.
나는 택시 드라이버야.
나는 일자 드라이버야.
세상에. 그냥 가는데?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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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아니야, 집 들어간 것 같은데?
아니, 안 들어갔어. 진짜 봤어요. 됐다. 뭐야, 뒤에 있었어요?
아, 야, 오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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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살.
뭐야? 아, 오면 살린다고?
여기, 오살, 오살, 오살. 아, 야, 맞추면 어떡해? 아니야, 그거 소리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수류탄! 안녕히 계세요.
안 맞아.
죽은 것 같아요. 야, 저기요!
핵이네. 그래, 오늘 함께한 소감을 한마디로,
한마디로 부탁드리라는 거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렇게 짧지만 이렇게 좀 오랜만에 만났는데 한마디로 한번.
오늘, 예, 주키님이랑 같이 해서 굉장히 좋았고요.
좋았고요.
이상 도라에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
안녕.